지하 이 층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지하주차장 짧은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왔습니다. 모델 쓰리의 고질병 처리를 받으려고 합니다. 원래 제가 강서 서비스 센터로 방문을 하려고 지금 예약을 다 해놨거든요. 전화가 정말 남들은 다 어렵게 되는데 우연찮게 전화 연결이 잘 돼서 보시면 이렇게 어, 내일 원래 오후 두 시에 서비스 센터에 예약이 돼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 테슬라에서 모바일 서비스 팀이 와주신다고 하셔서 보시면 충전 포트 핀이 하나가 부러졌어요. 오른쪽 거 보시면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충전 포트 핀이 하나가 부러져서 요거를 정비를 받으려고 내려와 있습니다. 이 주차장이 지금 저희가 아직 입주 중인 아파트라서 이렇게 넓지만 또 이렇게 완전히 벽 쪽으로 붙여서 주차를 하고 이쪽은 이만큼 여유 공간을 두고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문콕에 하도 시달리면은 이런 주차를 하게 되죠. 근데 저만 이해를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지금 방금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잖아요. 요 차는 이렇게 띄우고 주차를 해주셨어요. 아무래도 엘리베이터 앞쪽이 가깝다 보니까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 꼭 나는 이렇게 다 비어있고 벽에 이렇게까지 주차를 하는데 여기다가 이 차선을 이렇게 물려서 주차를 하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어, 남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고속도로 휴게소를 갔는데 그 엄청나게 광활한 소변기 앞에 다 비어 있는데 꼭 왜 내 옆에 와서 그렇게 줄을 서는 걸까요? 사람의 심리는 참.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무튼 오실 시간이 다 됐으니까 차에 앉아서 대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가 왔습니다. 오호. 우와, 깜지 난다. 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엄청 많이 다니시나 보다.
예.
<laughs> 그러면 저 이거 센터 예약돼 있는 건 저절로 취소가 되는 건가요?
네. 네, 아마 저절로 취소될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거 핀 부러진 채로 오래 쓰면은 안 좋은 거죠?
어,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네, 충전만 잘 되면 상관이 없는 부분이라.
상관없어요? 아, 다행이다. 아, 통째로 빼는 게 아니고 그거 하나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이것만 하면 됩니다.
아, 별거 아닌 거구나.
그래, 그래서 얼마 안 걸린다고 한 거예요.
아,
네.
이게 센터 예약 접수 보고 저한테 전화 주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저희 모바일 테크니션들도 간단한 건데 오래, 오래 기다리시는 분들이 어, 이것도 부러졌네.
네.
이것도 갈아드릴게요.
어, 뭐 옆에 것도 부러져 있어요?
네, 제가 안 그래도 항상 확인하거든요. 혹시 이것도 괜찮나 확인할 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부러지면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또 교환해드리면 되는 거니까
아, 아. 근데 이거는 나중에 보증 끝나도 이거 부러지는 건 계속 되는 거예요?
아마 계속 될 거예요.
아, 네.
네, 왜냐면 고객 과실이 아니기 때문에.
반대쪽 것도 부러졌대요. 이런 젠장.
다 됐습니다.
엄청 순식간에 끝나버리네. <laughs> 와, 이것도 수납 많이 되는구나.
이거는 이제 나라 정부 이제 허가 받고 저희가 이제 개조를 한 거예요.
네.
뒤에 시트 다 빼고.
아, 아예 떼신 거예요?
네, 네, 네.
접은 게 아니고?
뒤에 시, 뒤에 시트를 아예 다 탈, 뭐야, 탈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예 이거 레일을 박아놓은 거예요.
아, 네. 아, 아, 이거 해놓으신 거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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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것도 다 해놓으셨네. 좋다. 아, 이거 짐 때문에 이런 것까지 다 하셨구나.
네.
엄청 바쁘시겠어요.
요즘 많이 팔려가지고 아마 이제 Y도 팔리기 시작하면 아마 더 바빠질 것 같아요.
저 앞에 지금 엊그제 사고가 나가지고, 어, 터치업도 해주세요?
터치업 해드릴까요? 네.
어, 있으세요?
<laughs> 네. 센, 일단은 경고등도 없고, 네, 센서 쪽에 위치에 그 데미지만 없으면 문제는 없거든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 아니, 다 가지고 다니시는구나.
네. 네. 고객님들께서 언제 불편하시다고 칠해달라고 하시면 저희도 칠해를 해, 칠을 해드려야 되니까.
아, 그냥 여쭤보려고 했는데 이게 또 이렇게 될 줄이야.
음. 안 그래도 지나가면서 봐가지고 한번 어차피 칠하는 거는 오래 안 걸리니까.
네, 거슬려가지고 지금 그냥 잠깐 임시로 타다가 wrapping을 하든지 도색할까 wrapping할까 고민하고 있어가지고.
음,
이 입고 계시는 옷이 되게 예쁜데? <laughs> 다 약간 블루핸즈 느낌이잖아요. 오시는 분들 그 느낌인데 그 느낌이 아니시네.
맞아요. <laughs>
여기 후기를 남겨놔야겠다. 잘해주셨다고.
아이고.
궁금한 게 얘가
네.
Two hours later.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방금 다 해주시고 가셨고요. 어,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반대편 것도 거의 부러지기 직전이라서 오늘 수리를 다 해주셨고 지금 양쪽 다 수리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터치업 같은 건 안 갖고 다니실 줄 알았는데 터치업을 가지고 계셔서 제가 며칠 전에 사실 조금 사고가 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wrapping을 할지 아니면 이걸 도색을 하고 다시 유리막을 올려서 탈지 좀 고민하고 있는데 그것도 다 해주셨고, 제가 여기에 어, 스톤 브레드 돌방을 여기 엣지에 항상 모든 차가 전 잘 맞더라고요. 거기 맞았는데 그것도 다 처리해 주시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좀, 어, 테슬라 운영하면서 궁금한 부분들을 조금 속 시원하게 해주시고 가셔서 너무나도, 어, 감사한 마음으로 굳이 센터 가지 말고 먼저 모바일 팀에서 처리할 수 있는 건 다 처리해 주시겠다고, 앞으로 문제 있으면 그쪽으로 연락 주면은 다 처리해 주겠다고 또 해주시는 말씀이, 어, 전화 연결은 정말 안 되거든요. 테슬라가 에이에스 센터 연결이 정말 어려운데 지금처럼 이렇게 출장 나오셔서 되게 안내해 주시는 분의 친절함은 진짜 지금까지 봤던 어떤 분들보다 아마 진짜 좋은 분인 것 같아요. 제 차를 칠해줘서가 아니고 정말로 궁금한 부분을 다, 어, 아까 영상에는 못 찍었지만 뭐 차량 진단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또 얘기도 해주시고, 센터 들어와서 어떤 거 하면 좋은지 이런 팁들도 주셔서 처리 잘 하고, 전 다시 집에 가서 지금 이번 주는 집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출장 서비스 되게 괜찮네요. 어, 테슬라 에이에스가 되게 엉망이라고는 얘기를 하지만 뭐 이 정도면 저는 아직까지 만족스럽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또 다음 영상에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